어제 본의 아니게 여러분들을 행복하게 해드렸습니다. 가자! 우리는 맥밀란에서 Oni로 갑니다. 여기 한 명. 뭐야, 왜 이래 이거. 바로 찾은 건 괜찮지? 에스! 최고지. 미리 휘둘른 나의 승리다. 난 너가 여기 있는 걸 알고 있었으니까. 감시로. 루인 컷! 대화가 있겠죠? 없는 경우를 못 봤어요 요새. 이제 익숙해졌어. 그래도. 그래서 오히려 그래서 익숙해졌달까? 들고 판자 안 부수고 온 게 좀 마음에 걸리는데 상관없습니다. 거기 가자고. Oni는 초반이 제일 중요해 진짜. 루인이 좀이라도 있을 때 괴롭히자고요. 댐 터질 때가 됐는데? 와, 이걸 구한다고? 고민이네 어디로 갈지. 아, 좀 빨리 여기로, 여기 옆으로 갈 걸 그랬네요. 내릴 것 같지 않나요? 으, 안 내려? 좀 쉰다잉? 내릴 것 같은데 이번에. 분노가 딱 쌓이는 걸 기다렸네요. 미카엘라가 잘 쳐가지고 좀 손해를 봤다? 이 뒷라인을 승부를 봐야겠다. 왜냐면 여기 뒷라인이 괜찮은 게 판자가 별로 없어요. 기억니은 존도 많고. 오우! 이렇게? 나 발전 손해까지 봤는데 지금? 이 친구 되게 잘하는데? 와우. 음, 이건 좀 약간 나 너무 기다리지 않았나? 사양하지 않고 땡길게. 그 능력. 판자 한번 부수고 가려고. 바로 가자 그냥 이거. 판자 부술 시간이 없어요. 이거지! 두 명이었지 않나요? 뭐야, 어디로 갔어? 잉? 돌리는구나 팽. 괜찮나? 백 치고 사! 루인이 아직 있는데 말이지. 게임이 여기서 터지긴 했어요. 딱 저기 감시로 보이고 먹어주고 루인 까지고 있고. 빡세게 하면 할 수 있겠지. 그냥 걸고 갑시다. 귀찮은데. 슬리님 어서오세요.
일, 이, 삼. 많이 걸자고. 점수 많이 벌게. 이러면 구하러 오거든요, 친구들이. 새벽반이라 반응이 빠르죠? 크리 구하러 와. 오, 바로 구하러 오는데? 미카엘라 크리랑 같이 왔구나. 이 친구 좀 쳤지? 대하겠죠, 당연히. 이 친구는 각을 잘 보더라고. 부수고 자꾸 걸으면서 약간 그 각을 보는 것 같아요. 중간에 동선이나 중간에 약간 멋있네, 어그로 끄는 게. 크리 발전기 돌리지 않을까? 땜장이가 켜질 것 같은데 아무리 생각해도 나는. 아, 깜짝이야. 이거 너무 좋지, 디귿자인데. 살이나 치료 빠르고 잘 치긴 하죠. 이야! 땜장이 켜질 거예요. 저기 앞에 게 말이지. 능력 미리 켜놓읍시다. 땜장이 켜지는 게 불보듯 뻔하거든요. 딱 켜지는 거 보이시죠? 미리 도망가라. 여기로 갈게요. 클! 한 명 더 있었지. 자리나! 에스. 능력 시간도 남았어. 저기 앞에 감시. 저기 앞에 보이죠? 저기 노란색. 이. 호재했지 여기다. 아무 상관없습니다. 호재한 거. 왜냐면 나는 벌써 두 명을 눕혔으니까 또 때려서. 나무 기둥이 올라간 거 같지 방금. 그치? 멋있었죠? 이걸. 이 친구를 살리는 게 원래 맞는 거거든? 근데 살릴 수 없을 것 같은데 왠지 느낌이. 왔죠? 그쵸? 이렇게 살리는 게 맞아요. 새벽반이라서 반응이 빨라. 과연. 구출도 빠르고 괜찮네. 딱 생각할 수 있는 반응 속도. 대화를 미리 썼다. 실수? 걸고 땜장이 켜질 거예요. 빠르면은, 잘하면은. 치료를 선택했습니다. 호재로. 치료가 진짜 빠르네. 이건 돌아갈 수 있습니다. 두 명이 돌릴 것 같은데. 아, 먹고 가고 싶다 근데. 돌아갈 것 같거든? 구출 진짜 빨로. 팽. 나에게 능력을 주십시오. 구출이 되게 빠르지 않나요? 아, 능력 많이 키는 거 너무 좋다. 치료하고 한번 할 것 같지 않나요? 하, 치료 한번 하고 갈 것 같지 않나요? 보이진 않네. 어, 누구 있다 여기. 클!
오, 완성했네. Good sense. 칼찌 있나? 칼, 칼찌가 많아서 요새. 없네요. 이, 삼. 호재를 한번 딱 까긴 까야겠죠, 위에 있는 걸. 친구들 호재 라인에서 치료 계속하니까. 보냈고, 여기 라인이 지금 친구들 호재 라인이거든? 와, 행복하다. Oni 유저라면은 감탄을 금치 못하다는 토마토맛. 그냥 쿨마다 키십시오, 여러분들. 내가 좋으니까 지금. 아마 여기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말이죠. 미카엘라 자리나 좌우선! 이게 문제가 있다고 봐. 이런 데는 그냥 뛰어가서 하시면 됩니다. 괜히 굳이 안 해주셔도 돼요. 앞에 미카엘라 맞습니까? 뭐야, 스프구나. 계속 스프쿨 모은 거구나. 아까 그게 별게 아니라. 아이, 놀랬네요. 여기로 가면 안 되지, 친구. 아무것도 없는데. 들어! 됐어. 이러면은 약간 그 시간 절약할 수가 있죠. 능력 풀 때 흐 하는 거 절약할 수 있으니까. 가지고 뭐야, 막걸리잖아. 팽 어딜까요? 감시가 안 땡겨지는데? 팽 보이면 게임 끝이다. 피도 잘 먹고. 음, 너무 무난한 올킬인데? 루인이 안 부서졌으니까 이게 낭만이지. 이 한 판의 뽕맛을 못 잊어가지고 루브를 듣는 거 아니겠습니까? 루인을 맥밀란이라서 부실만 했는데 친구들이. 그렇지 않습니까? 팽민 아까 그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였지 옷이? 언덕에서 한번 살짝만 보자. 땜장이 같은 게 있어가지고 발전기 키는 건 상상도 못해요 지금. 키는 순간 죽거든 그냥. 만지는 순간 보이고. 호재가 아직도 있네 이거. 못 참겠습니다. 호재 소리가 나는 걸 못 참겠어. 어제깐! 여기 호재 위치 좋은 위치거든. 왜냐면은 여기다 하면은 일 층, 일 층까지 범위가 다니까. 어디 가는 거야? 미안해요 여러분들. 안 보였어요? 팽민이 어디 있을까 한번 보고 싶습니다. 왔다 갔다 하면 보이지 않을까? 안 살릴 것 같아 왠지. 최소 삼 킬 일단.
보이지가 않아요. 팽민 어딜까요? 외곽을 한 바퀴 돌았는데 저는 못 찾겠습니다. 저는 못 찾겠어요. 전혀요. 중요한 거는 이 픽도 안 보인다는 거야 이제. 발전기는 딱히 안 돌리는 것 같았는데 개구쌈으로 꼼짝없이 갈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라면 어디 보시겠습니까? 저는 아오지부터 캐비넷 여기부터. 그렇지. 있었으면 진짜 멋있었는데 이거. 여러분들 여기서 팽민 냄새가 났습니다 이러면서 딱 진짜 헌터 같았을 텐데. 아오지 상자깡 하지 않을까? 상자깡 하는 거 봤어요 지금. 느낌 왔다. 상자 깠어 여기. 어? 왜 안 깠어? 여기 있다. 그러면 한번 꼬았나 여긴가? 상자깡은 아닌 것 같지? 아오지 한번 샅샅이 보고 갑니다. 아오지 아니야. 이거 자리나 안 살린다 팽이. 나 자리나, 팽, 자리나 위치도 모르거든 지금 이제. 하도 오래돼가지고. 이 정도면은 근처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자기 사, 자기 숨어있는 곳에서 꽤 숨어있는 거야. 캐비넷 왔다 갔다 하든 간에. 오케이! 이건 까마귀 소리고 이건 자리나 까마귀 소리야. 자기가 숨어있는 곳에서 캐비넷 자꾸 왔다 갔다 하는 거야 지금. 이건 까마귀예요. 자리나가 포기한 거 안 구하러 올 거라는 거 아니까. 들고 걸고 갑시다 이거는 그냥 빨리. 이 친구를 편하게 해줍시다. 너무 오래 기다렸네. 백 퍼센트 손절각을 본 거야 이거는. 어? 여러분들 여기 한섭이잖아. 이 정도면은 팽민한테 안 갚음을 하지 않을까? 팽민한테 나를 인도해주지 않을까? 이제이 같은 팀으로 잡는다. 미카엘라 인도해라. 인도해 인도. 인도해줘 인도해줘. 도망가지 말고. 팽민한테 의리 지킬 거야 너. 어, 이완영 메타 한번 가. 여기야? 아니잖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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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위에였어. 아 여기야? 확실해? 여기야? <laughs> 진짜야. <laughs> 진짜야. 오케이. 넌 살려주마. 컷! 예. 넌 살려. 넌 나가라. 다음. 가. 갈고리 걸 데가 없는데 근데. 육, 칠, 팔. 둘 다 살려줄까요 그냥? 뭔 소리야 근데 이게?
어, 무슨 심해난 소리가 나지 않아요? 뭔 소리야 이게. 다 뭐 심해에서는 뭐 서브나우티카 소리가 나오는데? 갑자기? 뭔 소리야 이게? 모임피 소린가? 팽을 보내야 돼? 아니야, 미카엘라가 착하니까 미카엘라 보내야지. 둘 다 살려줄까요? 발전기 세 개인데 막판이기도 하고. <laughs> 진짜 얘들아, 발전기 돌려야 되는 거 아니겠니? 얘 죽이라고? <laughs> 나는 뭔지 모르겠네. 서로 죽이라고. 와, 진짜 나빴다 너희들. 와, <laughs> 가지마. 야, <laughs> 아니 미카, 야, <laughs> 야 누구 죽여 이거? 둘 죽여. 야, 진짜 나빴다 야. 야 그래 얘들아, 발전기 돌려. 발전기 돌려. 어. 저는 팽을 죽이는 게 맞다고 생각했거든. 아, 여러분들 생각은 다르구나. 그래, 야, 미카엘라 발전기 돌리잖아 이 순간에도. 팽! 자기 살라고 힐만 하고 있잖아 지금 이거. 야, 발, 이거 발전기 돌려라. 팽 가자. 아, 한 번만 기회 주셔. 발전기가 있으니까 막 도망각 보면 일단 안 하고 발전기 각 보면 할게. 친구, 친구한테 내가 신호를 줄게 확실히. 어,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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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이러면 살려주자. 거의 이 친구 선타기가 예술인데 거의 선을 끝까지 타네. 마지막에 여기서 아, 안 돌리면 바로 죽일라 했거든? 마지막 판이니까. 마지막 판이니까. 아니야, 또 공덕을 쌓아놔야 돼 이럴 때. 나가라 얘들아, 빨리 돌리고. 너 또 중간에 딴짓했지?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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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돌려 빨리 돌려. 살려줄게 빨리 돌려. 의심하지 마. <laughs> 아무튼 미카엘라가 화가 났든 팽민이 화가 났든 둘 다 살리면 그 화가 좀 덜하겠지. 몰라. 저체신 합시다. 저체신 하자. 저체신 합시다. 림스의 저체 탐마당. 여러분들 어, 또 이렇게 잠깐 소리 또 말, 말씀을 드리면서 한번 또 이렇게 브금 한번 들으시라고 또 기분 좋은 브금 내일 아침에 듣겠지만 어, 오랜만에 또 브금 한번 들려드리면서 여러분들 또 제가 또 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릴게, 요번 주 일요일 또 방송 그 아까 전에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 걸 보니까 요번 주 일요일에 제가 화이트데이 이번에 소영이 엔딩이랑 진 엔딩 보려고 아마 하드 모드를 할 것 같아요. 요번에 저번에 엔딩 빨리 보려고 왕이진 모드를 했었었는데 요번에는 하드 모드를 보고 아마 엔딩을 다양하게 봐서 진짜 진 엔딩까지 보지 않을까 싶어요. 처음부터 할 거예요. 처음부터. 그래서 아마 화이트데이 하게 되면 아마 그리고 또 진, 어려움 난이도 이상 가야지 뭔가 또 해금이 된다고 해서 그 가까이 한번 보려고 합니다.
음, 신캐도 열고 해서 요번에 또 화이트데이 그리고 반응도 굉장히 여러분들 재밌어 해주시고 해서 한번 가려고 해요. 화이트, 요번 주 일요일은 화이트데이. 그리고 낮방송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요번 주 주말도 낮방송을 하고 싶거든요. 제 체력이 허락하는 한. 저번 주에는 제가 일요일만 낮방송을 했는데 요번 주에 또 허락을 한다면 토요일 중에 낮방송을 하려고 합니다. 제 희망은 항상 이틀 다 하는 건데 주말이라서 또 제가 또 체력이 괜찮다면 하는데 또 중간에 저 체력이 제가 좀 빡세다고 생각하면은 좀 안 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내일 휴방날이죠. 내일 휴방날이어서 또 내일 열한 시에 제가 방송을 안 키면 휴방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내일도 저는 방송을 켜고 싶지만 일단은 내일은 또 휴방날이기 때문에 열한 시에 제가 켜지 않는다면 방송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내일 열한 시는 일단은 내일은 휴방 일단 말씀을 간략하게 드리고 방송 일정을 간략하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걸 말씀드리면 그 크리스마스 때 무조건 노휴방이고요. 다시 한번 일정을 보여드릴게요. 제가 크리스마스가 십이월 이십삼일부터 이제 시작이거든. 왜냐면 이십삼일이 목요일, 이때가 제 생일 파티, 그리고 금요일이 이십사일, 크리스마스 이브가 금요일이 불금이에요. 휴방 안 합니다. 그리고 이십오일이 토요일, 크리스마스 당일, 이십육일이 일요일. 완전 사 일 동안 황금 파티로 갑니다. 사 일 동안 거의 그냥 저와 함께하는 림스 또 특선. 뭐가 터진다고요? 왜, 왜, 왜? 땜장이 아니야? 생일 파티 때 뭐 할지 정했습니다. 생일 파티 때 좀 약간 좀 신기한 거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 가지 컨텐츠 생각 중. 여러 가지 컨텐츠 생각 중. Your stream on Christmas exactly right? 그리고 아 맞아. Update. Hey, update. Sorry. I I I'm late. Update till. I will show you your your roulette roulette. 오케이. 나가는 거 보고 합시다. 일단 친구도 어떻게 나갈지 궁금하네. 나가 나가 나가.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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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나가세요 나가세요. 나가 나가. 나가. 횡 나가. 이 친구 약간 뭔가 기분 나쁘게 나가는 거. <laughs> 과민 반응이죠? <laughs> 백민 미안해. 어. <laughs> 어, 뭔가 캐릭터 때문에 그런가? 약간 생김새가 약간 좀 뭔가 자기가 무슨 전쟁에 승리한 장군처럼 득기양양하게 지금 좀 아쉬웠나봐요.